안녕하세요, 세찬입니다. 어, 둠피스트 카운터가 안 하잖아요. 항상 궁 찍으면은 수면 맞고 자다가 죽는 게 일상인 둠피스트, 이제 더 이상 죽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건 이번에 아나 수면총이 삼 초로 너프가 돼서 제가 이것저것 시도해보다가 발견하게 됐는데요. 궁 찍고 자다가 헤드 맞거나 다구리 당해서 죽는 상황을 없앨 수 있는 잡기술입니다. 궁을 찍고 나서 하늘 위를 보고 지진강타를 쓰면 둠피스트가 떨어지고 나서 바로 수면 시간이 끝나 있습니다. 이게 상대 입장에서는 하늘 위로 자면서 떨어지는 둠피스트를 맞추거나 죽이기 엄청 힘들거든요. 예. 이게 천장이 없는 개활지 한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잡기술이라도 늘어났다는 게 너무 좋네요. 사용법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둠피스트 유저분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감사합니다.